비 온다! 이제 다음 목적지로 출발!
출발. 사람이 불타고 있는데?
불타고 있다고?
사람이 불타고 있는 게 로고인데? 내가 잘못 본 거겠지?
아, 여기 들어가는 데네.
제일 맛있는 게 뭐야?
다이나믹 메이즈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다이나믹 메이즈. 여기 카페도 있고 매표소는 앞에. 여기는 또 기념품샵. 다이나믹 메이즈에 왔는데 이걸 소지품을 다 넣어야 된대요. 안녕.
찍는다.
아.
씨. 우리. 야, 평균 여자 기록 8분이래.
거짓말하지 마.
괜찮아요. 에? 근데 8이 그냥 벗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반대쪽도 되죠? 어때? <laughs> 어떤데?
무릎 어떤데?
내 무릎 어떤데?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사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진짜?
인화 3,000원밖에 안 돼. 하나 할까?
하나 할까? 하나 하자. 하나 하자. 다이나믹 메이즈 성공. 사진 인화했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샀어요. 여기 다이나믹 메이즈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서 좀 쉬다가 갈 겁니다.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일단은 다이나믹 메이즈 맨 처음에 Boost Up 거기에서 영상을 못 찍은 게 너무너무 아쉬워. 진짜 웃겼는데. 진짜 진짜 웃겼는데.
진짜. 진짜 뒤집어졌는데. 아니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가지고 기다리는데 얘는 소리를 아 이러고 지르는데 유라는 아 하다가 그 무서운 두려움에 삼켜진 목소리 있잖아. 아 이러는 거. 그러고 막 울먹울먹 하면서 내려오는 거야. 진짜 막 이러면서.
근데 진짜 너무 무서워 그 미끄럼틀.
아니 이거를
아 저거.
아 근데 매달리는 거 너무 힘들어.
아 저거 등 진짜 개 아파. 아 저걸 어떻게 했냐 진짜. 눈물의 미끄럼틀.
진짜.
근데 우리 두 번째 거 레벨 2를 8분 만에 했는데 그걸 어린애들이 어떻게 1분, 2분 그때 어떻게 하지? 아 근데 철봉 매달리는 것부터 너무 힘들었어 나.
맞아.
그거 진짜 난 15초부터 힘들었는데 15초부터 시작인데 15초부터 힘들었어. 근데 레벨 2에서 눈구멍 넣는 거 솔직히 내가 캐리했다 인정?
맞아. 유라가 3개 다 넣었어.
맞아.
바람이 2개 다 넣었어. 내가 한 개도 못 넣었어.
우리 실패했어. 난 진짜 솔직히 마지막 그거 그물 해번 했잖아. 나 거기서 나 이거 나갈 수 있을까 좀 걱정했어. 나 좀 무서웠어 진짜로.
그러니까 나도. 나 솔직히 이거 나 때문에 이거 밧줄 하나 자르게 된 거 같아.
그래서 나 필사적으로 나왔어 진짜. 어쨌든 추천!
추천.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덥고 배고파요. <laughs> 여기는 돌집 식당입니다. 찾아와줘 고맙수다. 맛있을 것 같아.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인서트 들어갈게요. 네. 아, 맛있겠다.
조금씩 올려서 곁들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이제 요령만 가르쳐 드릴게요. 가르쳐 주시고 준비돼서 드세요. 여기 황게장인데 이렇게 자르면 살이 있어요. 여기는
고기 완전 짭조름하다.
그래? 간이 돼?
맛있어. 다 먹었어요.
계산하러 가는 유라. 쿨한 뒷모습.
Good. 밥 먹고 나와서 앞에 있는 편의점으로 갑니다.
뭔가 밤이 됐는데 습기가 싹 걷힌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GS 알바생 PTSD. <laughs> 하나 더 줄게. 이제 숙소로 갑니다. 공포영화에 나올 것 같은 배경. 숙소에 도착했어요. 지금은 몇 시죠?
지금 8시 31분밖에 안 됐어.
8시 30분밖에 안 됐는데 너무너무 어둡고 힘들어요. <laughs> 숙소로 올라갑니다. <laughs> 아빠 왔다. 우리는 숙소에 들어왔어요.
엉덩이 실룩실룩.
<laughs> 하나, 빨리 하나, 둘, 셋. 들어왔어요. <laughs> 언니들이랑 사진 찍으러 잠깐 나왔어요. 별로야. 아라 언니가 갈치라고 주장하는 구름입니다.
진짜 갈치.
똥처럼 나왔어. <laughs> 들어갑시다. 재밌게 놀다 보니 벌써 12시가 넘었네요. 이제 자야 되겠어요. 안녕. 안녕.